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승호입니다. 에스지골프와 함께하는 뻔뻔한 매치 드디어 결승전 후반전입니다.
야하! Let's go!
네, 아 저희가 이렇게 쭉 리그전부터 결승전까지 보내드리게 됐는데 이제 마지막 시간입니다.
아하, 대망의 마지막 나인홀.
네. 그리고 재밌는 것이 아 지난번에 보신 분들 기억하시겠지만 전반전이 all square로 마무리가 됐단 말이에요.
네, 혼돈의 양상입니다.
네.
어떻게 될지.
네, 팀 자이언츠와 팀 튜나 라이스의 결승전 후반전 경기 좀 어떻게 될지 예측이 되지가 않아요.
네, 워낙 이 피디들의 찬스와 갖은 악덕 심리가 있기 때문에 귀추는 예상을 못하겠습니다.
네. 음. 네, 말씀하신 것처럼 객관적인 전력으로는 팀 자이언츠가 좀 앞선다고도 볼 수 있겠지만 우리 제작진들, 악덕 제작진들이 많은 걸 준비했어요.
앞서 이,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골프를 잘 쳐야 되는 게 아니라 돌림판을 잘 돌려야 돼요.
음. 운이 좋아야죠.
네, 그리고 프로들이 프로가 잘 쳐야 되고 캐스터가 잘 쳐야 이길 수 있는 경기입니다.
네, 네, 네.
네, 어쨌든 오늘 후반전 시작이 될 텐데 시청자 여러분들 끝까지 채널 고정하시고 시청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잠시 후에 십 번 홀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알!
에스지골프와 함께하는 뻔뻔한 매치 대망의 결승전입니다, 여러분! 아!
빠자!
이제 적응을 하셨다는 고명환 선수.
첫 샷부터 퀄리티 샷 보여주죠.
그렇죠.
정확하게 페어웨이에 떨어졌습니다. 이백사십 미터.
아, good shot.
와우!
네, 진화라고 이제 진화.
진화.
진화, 여기는 퇴보.
왜 나 이런 말 하면 안 되냐?
하지 마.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좋아요. 와우, 이백거의 칠십 미터.
이백칠십.
야, 역시 이게 야구 선수 구력이라.
어, 뜻뜻한데요. 과연?
어, 좀 러프했네요.
아,
예, 그렇습니다. 넣으면 됩니다.
됐어.
가나요?
없나요?
들어간다.
들어가나요?
어, 재근 선수.
아, 아,
힘 조절 기가 막히다.
어, 네, 기대해 보겠습니다.
바로 쳤어요? 어, 무난하지가 않았습니다.
오!
아, 뭐 하는 거지?
보기예요.
나 뭐 하냐?
첫 번째 홀은 우리 팀 자이언츠가 가져갑니다. 아.
아.
자, 이제 두 번째 홀 파포 홀 삼백십일 미터. 이백 미터 넘고 쭉쭉 갑니다.
자, 자, 엣지 갑니까?
쭉쭉 갑니다. 이백칠십.
와!
와, 이백구십입니다.
와!
야.
진짜.
나한테 어떻게 하라는 얘기야, 이제 그러면.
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김한규 선수 티샷. 아, 멀리건 써야죠.
아, 나오나요?
이런 멀리건 써야죠. 이거 제가 짧게 떨어지는 거 예상해 보겠습니다. 자,
뒤집어졌어.
좋아, 좋아. 아, 완벽한 어프로치.
아, 나쁘지 않아요.
아, 옆라인, 옆라인.
어, 굉장히 좋은
어려워요.
옆라이에
자리입니다.
이번엔 흔들리지 않았어요.
걸렸네요.
조영환 선수.
맞습니다. 아,
에이, 그냥 뭐 끝났는데? 이래 되면?
네, 이러면 쉽지 않아질 것 같은데요.
네.
예. 아홉 가지 지략.
어디 갑니까?
야!
아하!
아, 오늘!
뛰는 마영 선수.
와.
어, 멋집니다.
와, 역시 팀 자이언츠 버디입니다.
아, 섬세한 어프로치가 필요합니다. 좋은데요?
어?
좋은데요?
와우!
아, 아.
아.
아, 역시 숏 게임의 달인.
들어가야 되거든요.
두 번 실수하면 안 되는데요.
아하.
아,
지난 경기랑 딱 다른 것 같지?
<laughs> 세 번째 홀 가져오면서 쓰리 up으로 앞서갑니다.
어허.
아.
어허. 과연.
그러기에는 아, 운명의 스코어, 운명의
스코어, 스코어.
아.
스코어 돌림판. 어, 그런데 좋아요.
오, 좋은 것 같은데요. 아, 자.
아, 일단 나선.
짧아 짧아.
삼십만 원인데요. 현금입니다, 현금.
자.
어, 아.
아, 근데 굴러와요. 내려옵니다.
자, 쓸데없는 백스윙까지 아깝습니다.
아,
자,
쓸데없는, 쓸데없는 백스윙 나왔습니다.
쓸백 쓸백.
가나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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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들어가나요?
결승전다운
오케이.
와. 아영 선수.
와, 경기를 거듭하면서 적응되는 모습.
예. 그렇습니다.
비슷한 헤비로.
어, 비슷해요. 예. 어, 얇게 보는 파.
아, 나이스 파.
결국은 이거 결국은 왔구나. 돌려야 돼.
운명은요?
아, 플러스 일.
자,
느낌 왔나요?
운명은요? 플러스!
와! 팀 튜나라이스의 승리!
아, 역시. 승리!
아!
어허.
이제 전반전 마지막 홀 구 번 홀로 들어가겠습니다.
출발! 아우, 어려우시고요.
야!
와우, 와, 그 어려운
페어웨이.
자.
멈췄습니다.
야.
와! 야, 이백팔십 미터.
와, 이백팔십 미터.
와, 클래스가.
와, 잘 쳐야 본전.
잘 쳐야 본점에서.
오,
본전.
와!
아, 나이스.
파 세이브 하면서 바로 마무리를 짓는 튜나라이스.
넣어야, 넣어야 돼.
컨시드로 가나요?
굉장히 좋은데요? 굉장히 좋은데요?
야!
아, 역시 컨시드 사나이.
와, 컨시드 뽑았습니다.
컨시드로 마무리합니다.
야, 보기.
보기에 기억했지만,
음. 팀 튜나라이스가 승리하면서 all square가 됐습니다, 여러분.
와!
아와, all square, all square.
펀펀.
All square.
아주 재밌는 매치.
네, 아 근데 지금 후반전인데 김한기 선수 어디 갔죠?
네.
지금 후배가 오셨는데요. 마해영, 주영광 선수의 후배. 김병현 선수 아니세요? <laughs> 우리 후배가 갑자기 오셨어요. 김한기 선수 어디 간 거예요?
법규 나옵니까? 법규?
법규, 법규.
비케이가 오셨습니다. <laughs> 네.
네, 안녕하십니까. 보스턴 빨간 양말의 김병현입니다. 아, 오늘 우리 선배님들은 제가 굉장히 존경했고 우리 선배님들 때문에 야구를 시작했던 사람인데 선배님 죄송합니다.
눈매가 바뀌시네요.
아, 지금 후배가 왔습니다. 후배가.
선배님 죄송합니다.
눈매가 바뀌시네요.
아, 지금 후배가 왔습니다. 후배가. 아, 예.
아, 완벽합니다.
네,
네, 아우, 자.
아, 마무리까지.
약속해줘.
역시.
자, 이렇게 하면서 후반전은 야구인 삼 인과 개그맨 일 인과
네.
아, 외롭네요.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모두 점수는 아시죠? 현재 all square 상황.
네.
네, 이제 후반전 십 번 홀 시작을 하겠습니다. 비케이부터 출격합니다.
비케 출격!
아!
예.
언더핸드 스타일.
자, 이번 십 번 홀은 파사 홀 삼백오십이 미터고요.
끝점이.
아, 멀리건 하나 있으니까 뭐 걱정하지 말고.
알겠습니다.
어, 잠시만요, 비케이.
어허.
찬스 있습니다.
자, 뭐가 나오나요? <laughs> 별로 얼굴 안
찬스가 있어요.
아, 지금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좋아지시는데요.
<laughs> 그죠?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찬스를 줘.
자, 뭔가요?
아, 지금.
뭐죠? 초록색 찬스.
찬스는
저 question이야.
계속, 계속 질문을 해.
음, question.
자, 이번 홀 시작부터 찬스가 있습니다.
자, 찬스.
Question.
자, question mark.
물음표, question mark. 이게 뭐냐면요.
예.
잘 들으셔야 합니다. 이 경기 끝이 나면 어떤 팀이 이겼어요. 그럼 one up을 가져가게 되죠.
예. 예.
네.
그럼 저희가 한 번 더 미션지를 드릴 거예요.
네.
예.
그럼 그 미션지에 곱하기 영, 곱하기 일, 뭐 곱하기 이 이런 식으로 써있을 겁니다.
네.
그래서 만약에 곱하기 이가 나온다.
어.
그럼 two up을 가져가시는 거고,
Two up.
와.
와.
곱하기 일이 나온다. 그럼 그냥 one up인 거고,
예.
어.
곱하기 영이 나온다? 그럼 그냥 all square인 거예요. 예.
오.
아, 아, 영도 있어요?
영도 있습니다.
아, 이기고도 up을 못 가져가는 거네, 그럼?
와. 그렇죠.
마이너스는 없나요?
그럼 그거는 우리가 뽑는 건가요?
맞습니다. 네.
어.
일단은 뭐 잘 치고 봐야 되네, 그죠?
그렇죠.
네.
그러네.
잘 쳐서 일단 이겨야죠, 이 홀을.
이, 이겨야 되니까.
네.
마이너스는 없어요?
마이, 마이너스는 있으면 안 되지.
마이너스는 저도 잘 모르겠는데, 어?
그러면 마이너스 있으면은 이길, 이기려고 하는 의도가 없어지잖아.
그렇죠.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네, 그래도 물음표이기 때문에 혹시 모르죠.
네.
네.
저도 사실 잘 모르겠어요.
네.
<laughs> 자.
어, 이, 이 악덕 제작진의 마음은 누, 누구도 모릅니다.
<laughs> 저희도 안 보여줍니다.
네, 저 물음표는 모두에게 물음표니까요.
네. 정말 저희도 안 보여줍니다.
네.
네.
자.
자, 골프 아름다운 마음 후반전 십 번 홀.
자, 티샷을
오.
왜 안 뒤집어지죠?
했는데요.
계속 가는데요?
자, 멀리건을 쓰게 되나요, 여기서?
뭐야, 왜, 왜, 왜가?
계속 가요.
왜?
자, 여기서 멀리건이
아, 이러면 멀리건을
아, 이게
나오겠죠.
써야죠.
이백팔십.
멀리건 씁니다.
자, 사용합니다.
멀리건 사용.
이거 치면 안 되겠네.
네, 첫 홀은 멀리건과 함께
퉁 쳐야죠. 퉁.
아니, 퉁 쳤는데, 거리가.
네.
자, 이게 끝선이, 여기 끝선이 이게 이백인 거예요?
그런가 봐.
맞습니다. 거리입니다.
맞네.
아, 나는 저기 이백삼십으로 돼서 이백삼십인 줄 알았어.
그 화살표 거기까지입니다. 이게?
이백삼십 미터가 맞지 않나?
맞습니다.
네, 이백삼십 미터입니다.
거기, 거기까지. 네, 맞습니다.
저 화살표가.
네, 맞습니다.
음, 얼마를 친 거야, 너? 아이씨.
아하. 자, 멀리건을 사용했는데,
아, 피곤하다.
네, 근처에 이게 판교 아이씨죠. 판교 아이씨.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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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곤하다.
숙연해지는 분위기.
네.
네.
괜찮습니다. 네.
시프로님, 바람의 영향을 계산하는 방법은 있나요?
어, 스크린은 제가 잘은 모르지만 어, 실제 골프에서는 뭐 잔디의 뭐 영향 날렸을 때 이런 것들로 네, 확인합니다.
예. 잔디 영향.
그거는 뭐 골린이 분들도
그거는
그쵸? 아, 골린이들이 볼 수 있죠.
아는데 그거보다 아니 그냥
저는 알아요.
네.
그거보다 좀 더 섬세한 거 뭐 없나요?
음. 어, 혹은 뭐
다른 거 날려본 적, 잔디 말고 날려보는 거 없나요?
잔디 말고는 어, 물의 흐름을 파악합니다.
물의 흐름.
네, 물이 흐르는 방향에 따라서 네, 바람이 가는 것, 네, 그런
어. 음.
예.
것들.
저 하늘 높은 데의 바람은 새, 새를 보나요?
어, 그거는 이제 그 만약에 나무가 많다라고 하면은 나무를 보면 또 보입니다.
네. 아.
음.
네, 또 구름도 또 있고요.
그러니까 환경을 이용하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자연을 보고.
네.
Good shot!
그 와중에 와, 마영 선수가
와!
다 갔다, 다 갔다, 다 갔다, 다 갔다.
티샷을 멋지게 날립니다.
야, 라인 드라이브로 쭉 나가는데
볼 맞고.
아,
이백육십 미터 넘었어요.
그렇지.
야, 역시
Good shot.
야, 찬스에, 찬스에 나가시네요.
조선의 사 번 타자 마해영.
마해영 선수의 엄청난 티샷.
아, 나이스 샷.
와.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역시 소음은 문제되지 않죠.
미안합니다. 많이 나와.
네.
결국은,
삼만 관중이 뛰네.
예.
결국은 또 저희는 어, 뽑기를 기대할 수밖에 없겠군요.
<laughs>
일단 지고 어, 영을 뽑으시기를.
아, 아, 그렇네요.
하지만 그러나
하지만 끝까지 알 수 없는 거죠.
저 아직 모릅니다.
예, 아직 모릅니다.
우리 three on 해서 파하면 되잖아.
아직 기회는 있습니다.
네.
예.
네,
기회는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도 페어, 페어웨이니까.
맞습니다.
아, <laughs> 왜 이렇게 오랜만에 치는 것 같죠?
자, 구명환 선수의 세컨 샷.
오, 오, 볼, 볼.
오! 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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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자, 위험한데요, 위험한데요, 위험한데요.
오, 오,
아하. 다시 한번 숙연해지는 분위기.
네, <laughs> 맞습니다.
네. 음.
김병현 선수가 출전하니까 별로 좋은 영향이 없네요.
아, 그 전에 드라이브는 오비님은 본인이 쳐갖고 난 쳐야 되는 줄 알았어.
아, 그렇네요.
김한길 선수 갑니다.
네, 네 번째 샷.
Good shot!
오, good shot.
아, 어, 부드러운 스윙.
어! 어.
뻥, 뻥.
자, 벙커.
뻥.
벙커.
음. 벙커에 빠졌고 이제 이어서 이제 세컨 샷인가요?
맞습니다. 네.
이제 세컨 샷입니다.
주영광 선수의 세컨 샷 되겠습니다. 팔십구 미터 거리에.
네.
괜찮습니다. 이번에는 아이템이 있는 홀이기 때문에.
아,
그렇죠.
그럼요.
맞습니다. 네.
지더라도 만약에 곱하기 영을 뽑으면 그냥 all square인 거예요.
그쵸? 네.
그러니까요.
예.
자, 팔십구 미터 거리. 샌드 웨지겠죠?
바람을 아까 좀 프로님에게 물어보셨거든요.
네.
아, 땡겼다.
자, 바람의 계산법이 통했을지.
됐어, 됐어.
코너.
됐어.
아, 오, 백스핀 먹나요?
아, 왜 이렇게 크죠?
올려놨습니다.
네, 뭐 무난하게 이 홀은
아하. 예, nice on.
바람을 탔네요.
오비가 두 번 났기 때문에.
거의 끝났죠.
네.
예.
그래도 아직 기회는 있습니다.
음.
드라이버는 안 나가고 아이언은
아직 기회는 있습니까?
어, 어, 여기가 그래.
많이, 많이 나가고 그런 것 같아요. 예.
아우.
문제는 곱하기 영이 나오면 all square지만 곱하기 이라든지
네. 네.
드라이버는 한 십오 미터, 이십
삼이 나와버리면
어, 그러면은
미터 나가고,
격차가 확 벌어지는 거거든요.
뭐, 네.
아이언은 반대로 십이 미터,
운명의 장난이겠죠.
네.
예, 그런 것 같아요.
십 미터 나가는 거야.
구명환 선수 벙커샷.
자, 삼십사 미터 거리에, 어?
어, 좋아요.
어? 네.
음.
자, <laughs> 네.
Not bad. Not bad. 이제 이어서 마영 선수의 버디 찬스.
계속, 계속 내리막 퍼팅 하시네.
자, 오늘 퍼팅 쳤다면 컨시드죠.
그렇죠.
그렇죠. 내리막 퍼팅의 달인.
네. 네.
이번에도 concede를 받을 수 있으신지.
퍼터 거의 백발백중이었거든요.
맞습니다.
예.
라이가, 라이가 별로 없네.
거의 스나이퍼죠.
자, 자, 자. 아, 뭐.
오, 뒤집어지죠?
오, 좋은데요?
들어가나요?
이게 들어가나요?
이게 들어가나요?
컷이 아니고 들어가나요?
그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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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나요?
컷이 아니고 들어가나요?
그림이
이건 인정.
야,
어, 위협적인데요.
아, 이길 때는
아니, 와우.
나이스 퍼팅.
네.
이길 때는 확실하게 이겨주시니까 고맙네요.
와우.
아,
와. 서디.
그럼 이제 우리 팀 자이언츠가 승리를 했기 때문에 이것도 뽑아주셔야 합니다.
할까요?
예.
아, 그렇네요.
제가 가서 뽑겠습니다.
자, 업, 업수를 곱하는 거죠.
그렇죠.
일단
자, 과연 그의 운명은
저게 뭐가, 뭐가 써 있을지.
제가 좋아하는 파란색으로 일단
아,
어떻게 될 것인가?
뽑아보겠습니다.
파란색으로.
예.
자, 한 번에 같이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몇인가요?
이게 지금 뭐로 읽어야 되는 거죠?
과연.
아, 곱하기 영입니다.
아, 곱하기 영인가 지금? 이게 지금 뭐로 읽어야 되는 거죠?
과연. 자.
아, 곱하기 영입니다.
아, 곱하기 영인가 지금?
아, 자.
자, 곱하기 영.
<laughs> 곱하기요.
다른 것도 있어요?
곱하기 영입니다. 네.
아, 곱하기 일. 아, 이렇게 돼 있네.
아, 역시
야, 혹시 곱하기 다 영이 있는지 확인하고 계신 거예요.
아, 해?
곱하기 영.
네, 의심이 많은
아,
감사합니다.
스타일이십니다.
네, 곱하기
제가
네.
영.
파란색을 좋아해서
그러니까요.
파란색을
파란색으로
아,
좋아해서.
가겠습니다.
네, 오늘부터.
자이언츠 팀에서 곱하기 영을 뽑으시길래 아, 우리들이 그랬죠. 약간 행운의 미소가 뭔가 우리 쪽으로 넘어오는 거 아니냐.
그렇죠. 사실 거기서 만약에 플러스 이나 일 나왔으면 아이, 그냥 졌다.
어, 그렇지.
그냥 편하게 그냥 방송 분량 뽑아내고 가자 이런 느낌을 했을 텐데.
진짜 거기서 one up으로만 됐어도, 음. 왜냐면 이미 십 번 홀 지난 거고 아마 거의 그냥 에이, 그러면 그냥 지는 걸로 가자 이랬을 텐데 어, 홀을 졌는데 갑자기 곱하기 영을 뽑으셔가지고.
제가 말을 하려고 했는데 파란색 하지 마라 흘리는데
네.
아, 진짜요?
네.
파란색을 좋아한다라고 해서 그냥 뭐.
아, 하여튼
뭔가 이 우주의 기운이 이쪽으로 쏠, 쏠리고 있는 것 같지 않아요?
그러니까요. 아, 지난
네.
어우 참.
전반전도 그렇고
그러니까 뽑기 운이.
어우 참.
후반전도 지금 팀 자이언츠가 잘하는데 여전히 스코어는 올스퀘어예요.
네. 네. 네, 올스퀘어입니다.
야, 이게 운이 따르네요. 예.
자,
야, 이러다가 우승하면 우리가 좀
일단
창, 창피하죠, 창피하죠.
죄송한데 그래도 뭐 어차피 진흙탕 된 거
자,
뭐 그렇죠.
우승하자.
예.
네,
뭐 좋은 또 우리 이름으로 기부를 한다고 하니까
네.
맞습니다. 네, 좋은 취지니까요.
그래, 우승하고 보자.
좋은 마음으로 뭐 기부하죠. 네.
일단 치는 거라도 열심히 치겠습니다. <laughs> 이거 뽑기가 안 되는 것 같은데.
주형광 선수 보통 야구에서는 이렇게 지더라도 흐름이 바뀌면 그 흐름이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예, 예. 제일 싫어하는 게 뭐냐면 우리 흔히 말하는 객사, 아, 주루사, 그걸 정말 싫어요.
예. 객사. 그러면 아. 지금 본인이 뽑은 저 파란색이 주루사라고 생각하진 않으신가요?
주루사지 거의.
아니죠, 아니죠. 주루사까지는 아니고 뭐 역전을 허용하지는 않았기 때문에 네, 버티고 있는 거죠.
주루사까지는 아니고 그렇죠. 음, 역전은 아니니까 버티고 있다.
병살타 정도인가요?
예, 최악의 찬물주루는 이 루에서 삼 루 뛰다가 죽는 게 제일 최악입니다.
네.
아, 그거네요.
그죠?
네.
그 정도로.
자, 어쨌든 흐름이 조금은 이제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네, 어허.
근데 그 흐름을 또다시 우리 주형광 선수가 티샷으로 바꿔줄 수 있을지.
네. 맞습니다. 장타의 힘이죠.
그렇죠.
흐름을 바꾸는 장타의 샷.
삼백삼십 미터고 지금 맞바람 좀 불고 있습니다.
네.
괜찮아, 멀리건 있어, 우리도.
내리막이 심하기 때문에 왜, 우리 왼쪽 오른쪽에 오비가 신경 쓰인 홀입니다.
예.
네. <laughs>
네.
아, 눈빛.
어.
신경 쓰이는 건 당신이야.
저기 눈에서
<laughs> 내가 봤을 때 주형광 선수
와, 지금 약간
저기
신경 당신이야.
예전 선수 시절에 마운드에서 쏘아보는 그 레이저 눈빛
눈에서 레이저가 나왔어요. 네, 어,
어, 그 눈빛이 딱
나왔어요.
레이저가
나왔어요.
예, 있어, 있어, 있어요.
느껴지더라고요. 네.
제 구질이 슬라이스인데 지금 빨간색이 보일 그런 건 아닌 것 같은데 지금.
아, 네, 뭐, 네.
그죠?
그럴 것 같습니다.
신경
제 구질이 슬라이스인데 지금 빨간색이 보일 그런 건 아닌 것 같은데 지금.
아, 네, 뭐, 네.
그죠?
그럴 것 같습니다.
신경 쓰이는 건 당신이라고.
네, 네.
알겠죠?
네.
자, 주형광 선수
자, 한번 보겠습니다.
분위기를 다시 끊어줄 수 있을지.
아, 이거 밀려 감겼다. 벙커!
어?
벙커!
잠시만요.
어, 빨간.
이거 슬라이스가 아니고
빨간.
슬라이스가 아니고
빨간.
슬라이스가 아니고
빨간.
저기
와, 어쩌면 골프를 이렇게 말하는 대로 될까요?
신프로.
슬라이스가 아니고.
빨간.
저기
와, 어쩌면 골프를 이렇게 말하는 대로 될까요?
신프로. 신프로.
네.
자,
멀리건, 예, 멀리건,
자, 멀리건이 있으셨죠?
멀리건 있습니다.
멀리건 있잖아요.
멀리건 쓰겠습니다.
멀리건 쓰십니까? 멀리건 쓰겠습니다.
예.
예, 멀리건.
아하. 아, 멀리건 부자.
네.
다행입니다.
다행이에요.
네.
이번에는 정말 예리한 그 프로의 눈으로 한번 우리
아니요, 저는 가만히 있겠습니다.
지금 잘 맞았어.
조언 안 해주십니까?
잘 맞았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 잘 맞았어, 잘 맞았어.
어, 괜찮아.
저는 네.
잘 맞았어.
묵언수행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아니, 홀이 저렇게 생겨서.
네, 좋은 샷.
Good
역시.
아,
shot.
아, 역시 말방구 없으니까.
박수 크게 한번 쳐주시죠.
네, 아하, 나이스 샷.
아, 아,
<laughs> 호쾌한 스윙.
Good shot.
네.
역시 주형광.
<laughs> 아, 근데 이백육십 미터는 기본이에요, 기본.
약간 안 맞아도 이백육십입니다.
그럼요.
안 맞아도.
예, 이 팀 자이언츠에게 이백육십은 그냥 기본입니다.
예.
뭐.
약간 약간 밑둥 맞았죠.
밑에, 밑에 맞았어.
밑둥 맞았어.
어, 어, 잘못 맞았어, 지금.
와우. 이어서 우리 고명환 선수.
자, 환경은 똑같습니다.
음, 맞습니다.
똑같이 우측에 오비가 있죠. 네. 아, 역시.
뭐야? 아, 이게 아니구나.
자, 우측에 오비가 있다고 했는데,
저는 뭐 정중앙으로 갑니다, 항상.
네, 저건 뭐 벙커일 것 같습니다. 살짝 벙커인가요? 아, 정중앙 샷?
자, 벙커로 가나요?
아, 역시.
야.
아, 멈춥니다.
샷, 샷, 샷.
예. Good shot!
오늘 전체적으로 운이 좋아요.
음.
네.
자, Good shot!
샷.
오늘 전체적으로 운이 좋아요.
음.
네.
자, 예. 아, 근데 그럼요.
네.
지금 이렇게 했는데 all square잖아요. 운이, 운이 좋아요.
맞습니다.
예.
네. 운명의 신은 과연 어디로 갈 것인지 지켜보겠습니다.
음.
자, 백이십 미터의 세컨 샷입니다.
야, 그린이 뭐 평평하거나 이런 데가 없네요. 이
네,
네.
아름다운, 아름답네요.
네. 아름다운 경사.
이 아름다운 코스 쉽지 않습니다.
앞에 벙커가 있죠.
예.
좋다.
자, 좋은 샷 보여주셨는데요.
자, 바람이 조금 맞바람 불었기 때문에.
뭐? 뭐?
자, good shot입니다.
Nice!
아, 좋아요, 좋아요.
어허!
아,
Nice
오!
와, nice on!
shot!
Nice! 앞일 때는 고기를 맞춰야 돼.
저게 보기는 쉬워 보이지만 벙커 넘어서 바로 핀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까다로운, 네, 샷이었습니다.
그렇죠. 아, 우리 김한기 선수가 몸이 풀리기 시작했어요.
네.
예.
아니야, 아니야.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닌가요, 아직?
김병현 하고 나서, 하고 나서부터 저쪽 편으로 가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네.
<laughs> 자, 비케이와 함께하는 뻔뻔한 골프.
아. 자, 자.
자, 마영 선수.
마영 선수의 칠십오 미터 거리의 세컨 샷입니다.
음.
살짝 맞바람 있고요. 오, 자, 앵글 좋습니다.
샷.
좋은데요?
붙나요?
샷.
붙나요?
와!
붙나요?
쓰나요?
야!
아, 나이스 샷.
야하! 자, 오늘의 엠브이피는 마영 선수인데요.
와. 아, 이 팀, 팀 자이언츠 너무 강합니다.
현재로서는. 네.
어, 똑바로다,
아,
너무 강합니다.
똑바로다.
아이템 없나요? 아이템?
어, 자.
아이템 없습니다. 예. 사실 보통 이런 똑바로 샷은 마음이 똑바른 사람이 좀 잘 치지 않습니까?
네. 아, 그런가요?
예.
아하.
아닌가요?
뭐 그런 말은 처음 들어보네요.
아, 안 받아주시네요. 예.
아, 그런가요?
예.
아하.
아닌가요?
뭐 그런 말은 처음 들어보네요.
아, 안 받아주시네요. 예. 재미없네요.
네.
네. 자.
둘이 호흡 안 맞추지.
아, 그러니까 이게 좀 안 맞네요, 좀.
네. 오늘 아예 주고받는 거니까요.
음, 음, 예.
한 번씩 give and take.
자, 마음이 똑바른 사람.
네.
과연 우리 고명환 선수의 마음은 어떨지?
네. 네.
틀렸어, 틀렸어,
자, 자, 자!
살짝 왼쪽인데요?
틀렸어,
아하,
아하.
틀렸어.
안타깝습니다.
아, 나 여기서 똑바로를 못 치겠어. 그래서 타법을 하나 개발했는데 그것도 안 되네.
자, 살짝 왼쪽으로 빠졌고 이제 주영강 선수의 버디 찬스.
자, 가, 같은 버디 기회 다른 느낌.
음, 짧죠.
네.
이건 뭐 쉽게 메이드 할 수 있겠죠.
네, 뭐 이거는 음, 네.
예.
저는 뭐 마음속으로 오케이 드리겠습니다.
음.
네, 오케이.
이거 뭐 보지 않아도 예.
그럼요. 아, 뭐 쉽게.
이거는 뭐 예. 어디? 어, 우리
Nice birdie!
자, 나이스 버디 주영광.
Nice birdie!
자, 이러면 팀 자이언츠 연속 버디 나오면서 이제 다시 어, one up으로 앞서 갑니다.
네. 앞서 갑니다.
예, one up으로.
어허. 아직 one up인가요?
그래도 우리는 어, 자이언츠 팀의 멀리건을 하나 소진했기 때문에
<laughs> 아,
그렇지.
뭐
그걸로
그걸로 만족.
절반의 성공입니다.
아, 네.
음, 네.
네.
자, 그럼 이제 열두 번째 홀로 떠나보겠습니다. 파쓰리 홀이고요.
출발.
백사십육 미터.
감독님 마림포 뭐예요? 마림포?
아, 마린포가요.
네.
롯데 선수 시절에 그 임수혁 선배랑
네. 네.
네.
같이 할 때 마, 마해영, 임수혁 줄여서 마림 홈런 타자라고
아.
아,
포.
아, 갑자기 또
예.
뭐
근데 아다마는 뭐예요?
아, 아름다운 마음입니다.
아다마는 아름, 아름다운 마음.
아, 그게 맞아요. 정확한 그거예요.
아다마가 뭐 주인공 뭐 이런 겁니다.
일본말로 주인공 뭐 이런 겁니다.
아, 우리는 우리가 생각할 때는 저 머리를 그런
네. 아, 그러니까.
어, 어.
것들인데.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예.
임수 선수. 마, 림,
뭔가 좋은 머리 뭐 이런
삼
중간에서는
왜, 왜, 왜 그러시는지. 아, 오케이. 네, 보겠습니다. 자, 티샷.
약간 두껍죠?
샷 돌아. 안 돌아.
주루 하시다가 위로 하세요.
퉁.
나이스.
아, 짧아요.
야, 이게 너무 짧은데?
에? <laughs> 뛰어가죠.
자, 이제 이어서 그러면 우리 골프 아름다운 마음.
네.
<laughs> 아름다운 마음의 아름다운 샷.
네.
어, 이제 제가 봐도 김한기 씨가 샷이 약간 살아나고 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이번에는 뭐 어, 상품을 하나 준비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럼
네, 오케이 버디 한번 예상합니다.
어, 오케이
오케이 버디.
네.
버디.
음.
오케이 버디 상품 있나요? 네, 그때 아, 파쓰리, 파쓰리.
파쓰리.
여기 파쓰리예요.
자, 집중하시고요.
피디 지금 딴, 딴짓 하고 있죠, 지금.
<laughs> 집중하세요.
네, 없다고 합니다. 네.
자, 어?
Good shot!
말씀하는 순간 나오나요? 나올 수 있어요, 지금?
오케이 버디!
오, 아하.
오. 야!
어.
나이스!
Nice on!
Nice on.
진짜 게임에 집중하는데?
아, 신중했습니다, 이번에.
아, 근데 확실히 고명환 선수가 말한 것처럼 몸이
야, 좋아, 좋아.
네.
풀렸나 봐요. 네.
네, 이게 느낌이 딱 있습니다.
칭찬은, 칭찬은 고래도 좀 춤추게 합니다.
네.
아하,
칭찬은 고라도 춤추게 한다.
네.
맞습니다.
네.
역시 긍정적인 마인드.
네.
네.
좋습니다.
앉을까요?
네, 앉으세요.
네, 앉으시죠. 앉으셔도 됩니다.
네.
네.
Sit down, please. 네. 자, 이십사 미터. 아, 꽤 기네요.
음, 깁니다.
내리막거리에 버디 퍼팅.
잘 쳤다.
약간 때렸죠?
과감하게 치셨는데요?
잘 쳤어.
어, 좋아요.
오, 괜찮은데요?
네.
이 정도면 굉장히 잘하신 거죠?
오, 알겠습니다.
음.
와,
네,
어, 훌륭합니다.
아.
훌륭합니다.
아, 나이스 터치!
어, 거리감 센스가 어, 죽이네, 그죠?
그래, 희재를, 희재를 안 돼.
역시 약간 그 투수할 때도 구속, 직구도 구속 조절을
자, 자,
그죠?
구속, 그래서 그 타이밍,
예, 강속, 강속 투수가 아니기
고명환 선수가
예, 예.
때문에, 예.
네,
똑바로를 못 치겠어.
가장 싫어하는 똑바로 또, 또 걸렸습니다.
떠났어요.
똑바로.
마음이 똑바른 자가 잘 칩니다.
아, 그냥 형님 편하게 치십시오.
그러니까요. 그러면은 똑바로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똑바로 샷. 예. 약간 좀 왼쪽으로 쏠렸거든요.
네, 자, 이번에는 과연 똑바로가 될지,
어,
와, 똑바로?
될지.
하지만 짧았어요.
어,
아, 똑바로는 갔는데.
어, 이런 운명의 장난이 있나요?
예.
절호의 기회였는데요. 아, 아쉽습니다.
아, 들어가는 줄 알았는데요, 이번에는.
저도요.
아.
안타깝습니다.
괜찮습니다.
자, 이제 이어서 어, 마영 선수의 파펫.
그래도 저희 좀 잘 치는 모습 좀 보여줘야 되겠는데.
무난하게.
네.
네.
여기 방송 끝나면 사기꾼 소리 들을 것 같아서.
자, 보겠습니다. 파퍼팅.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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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옆으로!
아, 들어갔습니다.
nice.
예. 아, 오늘
옆으로야.
Nice 파!
퍼터는 정말, 아.
Nice 파!
옆으로 옆으로.
이번 홀 all square 나오면서 여전히 one up.
아, 우리가 진 게 아니구나.
네, 진 게 아닙니다.
몸에 배갖고 또 진 줄 알았어.
아,
아, 이거 나도 너무 싫어 이거.
이건 뭐 무조건 캐스트입니다.
캐스터 당첨. 자, 오, 오. 좋은데요, 캐스터.
음, 자, 치세요.
기운을 한번 주시죠.
먹쳐 그냥. 그렇게 살살 친다고?
그냥 그대로 와서 정확하게만.
아, 역시.
공만.
자, 아쉬웠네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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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 빼, 나 빼.
자, 퍼팅. 오, 오, 퍼팅. 오, 오,
아! 지나갔어.
감사, 감사, 감사합니다.